어, 강단의 자리는 늘 떨리고 긴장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화장실에서 오후예배 올라오기 전에 어떤 집사님 한 분이 어, 강사님 사과같이 생겼다고 해주셔가지고 처음에는 칭찬 같았는데 곰곰이 생각할수록 사과 같은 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어, 저번 주 토요일에 어, 우리 교회 찬양 집회가 있었습니다. 너무 감사하게도 교회가 장소를 제공해 주셔서 잘 마쳤는데, 이 집회하기 전에 이 게스트로 왔던 그 위러브의 두 형제와 이제 찬양팀 친구들이랑 같이 일 층에서 이제 도시락을 먹고 있었습니다. 도시락을 먹고 있는데 이 위러브의 구교석 형제가 저한테 와서 물어보는 겁니다. 물은 어디서 마셔야 돼? 이렇게 설마를 다 물어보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어, 그 제가 좀 우리 교회는 지하수를 먹기 때문에 아무 데서나 물을 다 먹어도 된다. 그래서 화장실 물도 받아 먹어도 된다. 이렇게 말을 하니까 다들 이제 젓가락을 멈추면서 저를 보면서 아, 또 시작했구나. 아, 또 장난 시작했구나. 이렇게 쳐다보는 겁니다. 제가 평소에도 이 장난이 좀 많은 편이라 그래서 그런지 이제 그 구교석 형제도 고개를 갸우뚱하면서 믿는 듯 안 믿는 듯 표정을 짓더라고요. 그래 제가 진짜로 진지하게 진짜다. 화장실 물도 진짜 지하수라서 마셔도 된다. 못 믿겠으면 내가 먹어주겠다. 이렇게 하니까 이제 그때서야 이제 다들 이제 아무 데서나 물을 이렇게 받아 먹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다 이제 갑자기 그 구교석 형제가 어 그러면 진짜 생명샘 전원교회네요? 이러더라고요. 어, 그 말을 듣는데 어 뭔가 그럴싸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아 사실은 우리 교회가 생명샘 전원교회인 이유는 여기에 있다. 야, 아무 데서나 물을 마실 수 있다. 우리 교회는 우리 자체가 이 교회가 아니라 사실 우리 교회는 생명샘 그 자체다. 이렇게 말하니까 와 진짜냐고 대박이냐고 다들 난리가 난 겁니다. 아마 지금도 이 팀원들이랑 이 위러브 두 친구는 지금도 저희 교회 이름이 그것 때문에 생명샘 전원교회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제가 그 말을 딱 듣는데요, 제 마음속에 이 작은 이 자부심이 하나가 생기는 겁니다. 아 그래, 우리 교회는 진짜 특별한 교회지. 다른 교회에 없는 이 묘한 매력이 있는 교회다. 이 교회 이름 하나 가지고 그것도 누가 장난처럼 던진 한마디에 내가 다니고 있는 섬기고 있는 이 교회에 대한 이 괜한 뿌듯함과 이 자부심이 생기더라고요. 그 순간 저는 한 가지 깨달은 게 있습니다. 사람이 어디에 이 자부심을 두냐에 따라서 그 마음이 달라지고 그 태도가 달라진다는 겁니다. 세상에서 이 자존심이 흔들릴 때가 많고 믿음 때문에 오히려 이 낮아져야 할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자부심이 세워지는 순간 그 작은 자부심이 우리를 다시 일으킬 힘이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많이 우리의 신앙과 마음이 흔들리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상의 기준은 변화하고 사람들의 가치관은 무너지고 옳고 그름의 기준이 혼란스러워지고 있습니다. 어, 결혼을 하시면서 아내는 남편을 존중하고 남편을 아내를 존중하는 결혼 생활을 보내고 계십니까?
죄송합니다. <laughs> 그러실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걸 왜 여쭤보냐면 결혼 생활을 하면서, 전 해보지 않았지만 <laughs> 결혼 생활을 하면서 이 자존심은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 결혼을 해보지 않았지만 연애에 대입을 해봐도 어, 남녀, 남자친구, 여자친구 관계에 있어서도 이 자존심을 부리면 그 끝은 상처밖에 없고 이별밖에 없지 않습니까? 결혼 생활도 그런 것 같습니다. 잘은 모르지만 <laughs> 자존심을 부리면 서로에게 상처밖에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는 방법과 원동력이 하나가 있습니다. 유일하게 이 자존심을 부려도 되는 순간이 있는데 신앙의 자존심인 겁니다. 신앙의 자존심은 이 교만함이 아닙니다. 내가 남보다 낫다는 그 우월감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의 자존심이라는 것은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나는 하나님을 떠날 수 없다. 그것이 우리가 교회를 다니며 신앙생활을, 우리의 고백을 붙드는 그 놀라운 힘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신앙의 자존심이라는 것은 믿음이 강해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분명한 인식이 있기 때문에 만들어지는 영적인 품격이 신앙의 자존심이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이 시편 삼십사 편은 다윗이 신앙의 자존심을 완전히 잃어버렸다가 다시 회복하는 시입니다. 시편 삼십사 편의 표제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아까도 보셨겠지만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체하다 쫓겨나 후, 쫓겨난 후 지은 시. 성경 전체를 통틀어도, 이 시편을 통틀어도 이만큼 무거운 표제를 가지고 있는 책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 한 문장 안에 다윗의 인생의 수치와 두려움과 위기와 절망을 모두 담고 있습니다. 다윗은 사울에게 쫓겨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이 마지막 선택지였던 블레셋, 그것도 가드 땅으로 갑니다. 이게 얼마나 충격적이고 얼마나 자존심 상하는 일이냐면, 우리가 다윗의 인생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다윗이 형들에게 줄 식사를 가지고 전쟁터로 가게 됩니다. 그 전쟁터로 갔을 때 이스라엘이 누구와 싸우고 있습니까? 블레셋과 싸우고 있습니다. 그때까지도 다윗은 참고 있었습니다. 왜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이 전쟁을 하고 있지? 저들을 왜 완전히 정복하지 못하지라는 의구심이 있었을 겁니다. 근데 그때 골리앗이 나타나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믿는 그 하나님 보고 나타나 보라고 말하며 그들이 하나님을 손가락질하고 조롱하기 시작합니다. 다윗이 거기서 화가 나서 이 갑옷을 입고 전쟁을 하러 나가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서 어디로 갑니까? 자신의 나라를 모욕했던 그 블레셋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가드 땅으로 갔다고 말하고 있는데 가드가 어딘지 아십니까? 자신이 하나님을 모욕해서 화나서 죽였던 그 골리앗의 고향이 가드 땅이었습니다. 이 얼마나 자존심 상했겠습니까? 하나님을 모욕했다라고 말하며 그 십 대의 청년이, 십 대의 소년이 그 전쟁터 앞에서 네가 원하고 네가 그렇게 의지하는 갑옷을 입고 칼을 믿고 나오라고, 나는 내가 믿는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겠다라고 말했던 그 다윗이 자신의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모욕했던 땅으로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지금 다윗은 살기 위해서 미친 척하고 있는 겁니다. 히브리어 원문에서는 이 미친 척하다가 제정신이 아닙니다의 의미가 아닙니다. 자기 존재를 부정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다윗은 지금 이 순간 그리스도인이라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땅바닥에 내다버리고 지금 가고 있는 겁니다. 그는 세상으로 봤을 때의 실패자였고 마음으로 볼 때의 수치심이 있었고 영적으로 볼 때 하나님 앞에 설 자격이 없다고 스스로를 되뇌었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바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다윗을 버리지 않으셨다라는 걸 오늘 말하고 있는 겁니다. 아까 이 지하수 이야기를 했는데 그러다가 먹다가 팀원 중 한 명이 이 컵에 들고 있던 물을 저 앞에 가지고 오면서 조심스럽게 묻는 겁니다. 그럼 내가 마시고 있는 이 물은 화장실 물이에요? 그래서 제가 어, 듣고 보니까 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 이걸 어떻게 말을 해야 되지? 어떻게 잘 설명을 해줘야 되지? 화장실 물이 맞긴 한데 화장실 물이 아니라는 걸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하다가 좋은 생각이 났습니다. 제가 진지하게 엄청 어디서 받은 건 중요한 게 아니다. 중요한 건 그 물이 지하수라는 거다. 아들이 아 그렇구나 하고 또 맛있게 먹었습니다. 신앙의 핵심이 여기 있습니다. 출처가 어디에 있는지, 어디서 나오는지, 내 상황이 어떤지, 우리가 얼마나 신앙 앞에서 흔들렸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내가 그 순간에도 어디에 속해 있는가입니다. 시험에 들어서 낭망하고 계십니까? 상처받아서 사, 어, 바닥에 떨어져 계십니까? 늘 스스로를 되뇌이면서 스스로를 자책하는 인생을 보내고 계십니까? 그런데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그럼에도 우리는 여전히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럼에도 우리를 버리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오늘 다윗도 그러고 있는 겁니다. 아기스 앞에서 자신을 낮추었습니다. 자신의 자존심을 무너진 것 같은 그 순간에도 하나님이 속해 있다는 사실은 여전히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 본질 때문에 다윗은 다시 설 수 있었고, 그 본질 때문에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다시 고개를 들 수 있었습니다. 다윗이 블레셋에서 빠져나온 직후에 가장 먼저 한 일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는 자신의 모습이나 실패를 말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나를 버리지 않았다면, 하나님이 사울 왕과의 대결에서 나를 이기게 하셨다면 내가 이렇게 하지 않았을 텐데요. 내가 하나님을 버리지 않았을 텐데요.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놀라운 일 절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리이다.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믿음에 대단했다고 말하는 다윗도 무너졌습니다. 하나님을 모욕했던 사람들 앞에서 고개를 숙이며 들어가며 자신, 자신의 자존심과 정체성을 내다버렸습니다. 근데 하나님 앞에 돌아왔을 때 첫 마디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 나 이렇게 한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렇게 살아간 이유가 있습니다. 가 아니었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리이다.
다윗의 회복이 여기서 시작되는 겁니다. 회복이라는 것은 내 상황이 나아져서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중고등부 아이들을 많이 만나고 청년들을 만나다 보면 똑같은 말을 여전히 누구한테 배웠는 것 마냥 똑같이 반복합니다. 고등학교 올라가면 열심히 다닐게요. 고등학교 수능 치고 수능 마치고 고등학교 졸업하면 열심히 다닐게요. 대학생들에게 물으면 똑같습니다. 아, 토익 시험 치면 열심히 다닐게요. 취업하면 열심히 다닐게요. 그럼 도대체 언제 교회를 열심히 다니겠다는 겁니까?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자신의 상황이 나아졌을 때 예배를 드리겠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예배가 드렸을 때에, 다윗의 예배가 회복됐을 때에 다시 그곳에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 절에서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듣고 기뻐하리로다. 그는 자신을 다시 정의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자랑했습니다. 신앙의 자존심은 내가 어떤 사람이냐는 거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누구를 바라보느냐에서 세워지는 겁니다. 정신적으로 무너지고 마음이 지치고 우리의 일상생활이 흔들려도 나는 여전히 하나님을 자랑하는 사람입니다. 이 고백을 되찾을 때 이 신앙의 자존심은 다시 일어나는 겁니다. 제가 사역을 하다 보면 어, 자존감이 굉장히 그 강해 보인다는 말을 참 많이 듣습니다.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저만큼 이 자존감이 낮은 사람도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 강단에서 뭐 설교를 하고 막 목소리 크게 하고 있지만 또 집에 가서는 아 그걸 말하면 안 했었는데, 아 이거를 말했어야 되는데, 아 거기서 숨을 쉬었어야 되는데, 아 거기서는 막 더 은혜롭게 말했어야 되는데 이를 되새깁니다. 그리고 아 아까 식당에서 집사님 만났을 때 조금만 더 밝게 인사했어야 되는데, 아 나를 안 좋게 생각하면 어떡하지? 아 집에 가서 내 욕을 하면 어떡하지? 그만큼 자존감이 낮은 사람입니다. 그런데요, 제가 자존감이 딱 높은 순간이 딱 세 순간이 있습니다. 설교할 때, 그리고 찬양 인도할 때, 악기 칠 때입니다. 왜 그러냐면 설교할 때는 저는 세상에서 제가 제일 설교 잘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저는 제가, 제가 세상에서 제일 잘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찬양 인도할 때도요, 제가 세상에서 노래 제일 잘 부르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노래를 부릅니다. 악기를 칠 때도 제가 세상에서 악기의 재능이 제일 뛰어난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악기를 칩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저한테 와서 어, 설교가 왜 그래요? 찬양 인도가 왜 그렇습니까? 악기를 왜 그렇게 쳐요? 라고 했을 때 저는 상처를 전혀 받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어떤 권사님, 장로님, 집사님들이 한 번씩 와서 강사님 설교가 왜 그렇습니까? 라고 말하실 때가 있거든요. 그럼 그때 제가 말합니다. 아, 권사님 너무 죄송한데 저한테 말고 제가 여기 선 거는 하나님 세우셨으니 하나님한테 가서 말씀하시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저는, 네, 저는 그냥, 그냥 한 거고, 저는 그런 마음으로 한 거고 하나님한테 가서 말씀하시라. 찬양인도 할 때도 아 그러냐, 그럼 나는 모르겠다. 하나님이 시켜서 하는 거라 난 잘 모르겠다. 하나님한테 한번 말해볼래?
음, 자부심은, 자존감은 여기에 있습니다. 제가 자존감이 높아 보이는 이유는 진짜로 제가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제가 진짜로 설교를 잘해서, 진짜로 찬양 인도를 잘해서, 진짜로 악기를 잘 쳐서 자부심을 가지고 자존감이 높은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여기서 세웠다는 사실을 저는 믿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생명샘 전원교회에 오늘 여러분들을 앉게 하신 분은 여러분들의 의지가 아니고 하나님의 계획임을 믿으십니까? 그러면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제가 많은 교회를 다니면서 이 시험에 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때마다 똑같은 레파토리입니다. 아마 담임 목사님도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여기만 교회입니까? 목사님, 강사님, 여기만 교회입니까? 오, 그때 제가 처음에 그 말을 들었을 땐 할 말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아, 하나님이 나를 여기서 여기에 이 교회에 보내셨다라는 확신이 있을 때부터는 강사님 여기만 교회입니까? 라고 그러면 제가 말씀드립니다. 네, 여기만 교회입니다. 집사님한테는 여기만 교회입니다. 권사님한테는 여기만 교회입니다. 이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생명샘 전원교회에 여러분들이 우연히 들어오신 게 아니라 하나님이 생명샘 전원교회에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필요하셔서 보내신 겁니다. 저라는 사람을 이 생명샘 전원교회에 사역하게 하신 이유는 생명샘 전원교회에 제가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실 때 그랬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그게 우리의 교만함이 돼서는 안 됩니다. 그래, 생명샘 전원교회에 내가 필요 없으면 안 되지. 이 교회에 내가 없는 사람이 되면 안 되지. 그 생각은 절대 버리셔야 됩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딱 그 마음이었습니다. 아, 교회가 한 천 명 정도 됐는데요. 중고등부 한 백 명 정도 됐습니다. 그때 아, 이 중고등부 백 명은 내가 없으면 안 돌아가는구나. 그때 한번 제가 몸이 너무 아파서 주일날 교회를 못 간 적이 있는데요. 다음 주에 그 생각이 산산조각 났습니다. 제가 교회 안 온지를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제가 아유 저번 주에 내가 못 와가지고 아유 미안하다고 교회에 막 빵꾸 난 거 아니냐고 진짜 미안하다고 하니까 어 저번 주에 안 왔냐고. 제가 그 말을 듣는데 야, 나 진짜 내 자리 잘 지켜야겠구나. 하나님이 나한테 맡겨주신 자리 내가 진짜 붙들고 잘 지켜야겠구나. 교만함은 필요 없습니다. 신앙의 자존심은 교만함이 있을 때 그건 자존심이 더 이상 아닙니다. 그거는 인간의 세상의 자존심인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세상에 주는 우리의 자존심이 아니라 신앙이 주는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이 자리를 내가 감당하겠다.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이 교회를 내가 버리지 않겠다. 하나님이 맡겨주신 이 교회를 내가 무슨 일이 있더라도 무슨 상황이 오더라도 내 인생에 어떤 낭망이 오더라도 이 자리에 내가 지켜야겠다. 그 확신이 신앙의 자존심이라는 겁니다. 믿으십니까?
이 처음 교회 부임하고 이 점심을 먹으려고 이제 근처를 좀 배회했습니다. 근데 이 국수마을이라는 음식점이 딱 들어오더라고요. 아시죠? 제가 국수를 진짜 좋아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이 간판을 보는데 막 들어가고 싶지 않더라고요. 이 설명하기 어렵지만 뭔가 들어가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앞을 여러 번 지나가면서도 이 묘하게 발걸음이 안 떨어지더라고요. 결국에 이제 다른 집들만 찾아다녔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중고등부 교사 세미나가 있던 날에 이 저녁으로 이 국수마을로 가게 됐습니다. 이 가-, 결국 가게 되는구나 하고 이 비빔국수를 한 입 딱 먹는데 어 뭐지? 왜 이렇게 맛있지? 라는 생각 딱 들더라고요. 그날 이후로 지금도 매주 한 번, 많게는 두 번 이상 이 혼자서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깨달은 게 한 개가 있는데, 아, 이 겉으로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구나. 내가 경험해 보지 않으면 이 진짜 맛을 알 수가 없구나. 이 눈으로 보기만 했을 때는 아무런 감동이 없는데 이 경험하니까 이 전혀 다른 세계가 열리더라고요. 오늘 시편 삼십사 편 팔 절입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여기서 맛보다라는 건 진짜 맛을 보는 걸 말하는 게 아니라 이 경험하는 걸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경험했기 때문에 알 수밖에 없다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더 이상 피할 수 없다고 말하는 겁니다. 제가 국수마을 가기 전에는 아, 가기 싫다 가기 싫다 했지만 한 입 먹고 나서는 누가 가지 말라고 해도 왜 그렇게 거기 좋아하냐고 가냐고 하더라도 매주 한두 번씩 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제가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요게 왜 앉아 계십니까? 글쎄라고 하시겠습니까? 엄마 오후 예배 왜 드려? 아유, 오후 예배 안 드리면은 야 엄마가 그래도 집사인데 엄마가 아빠가 장로인데 엄마가 권사인데 예배 안 드리면 되겠나? 그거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경험을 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보여주신 그 복을 체험했기 때문에, 그것을 맛보았기 때문에 여기에 앉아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은 배우는 게 아니라 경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경험이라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자존심을 다시 세워집니다. 다윗은 블레셋에서 사람의 도움을 의지했다가 자신의 영혼을 다 무너뜨렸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팔 절에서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라고 말합니다. 바꿔서 말하면 신앙의 자존심은 다른 곳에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로 피할 때 세워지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십 절 말씀은 우리 신앙인에게 너무나 중요한 말씀입니다. 선언하고 있는 겁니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없으리로다. 세상의 모든 것들은 힘 있어 보이고 능력 있어 보이고 흔들리지 않아 보이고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것 같지만 성경은 그런 젊은 사자들도 굶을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뒤에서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에 부족함이 없다라는 겁니다. 세상에 넘어지지 않고 무너지지 않고 쓰러지지 않고 항상 이겨나갈 것 같은 그 젊은 사자들도 패하는데 단 하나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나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다윗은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무너졌습니다. 신앙의 자존심마저 잃어버렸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묻지 않으셨습니다. 너 왜 블레셋으로 도망갔어? 왜 블레셋이라는 땅까지 가버렸어? 왜 나를 의지하지 않고 나를, 나를 믿지 않았어? 하나님 이렇게 따지지 않으십니다. 나에게 돌아오라. 그리고 앞에 한 글자를 더 붙이십니다. 다시라는 글자를 붙이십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우리의 영혼이 이렇게 고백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다시 하나님을 자랑하겠습니다. 다시 하나님께 피하겠습니다. 다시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겠습니다. 다시 내가 하나님께 속하겠습니다. 무너지셨습니까? 괜찮습니다. 수련회를 갔다가 혹은 부흥회 집회를 하다가 은혜 받았다가 그 부흥회 사라지셨습니까? 괜찮습니다. 새벽 기도를 열심히 나오시다가 다음 주부터 새벽 기도에 나오지 않으셨습니까? 괜찮습니다. 금요기도에 나오고 수요기도에 나오고 내 신앙에 있어서 부끄럽지 않게 신앙생활을 하셨습니까? 근데 내가 마음의 시험이 들어서 교회에 나오기 싫으십니까? 괜찮습니다. 다시 일어나시면 됩니다. 오늘 다윗이 말했던 것처럼 다시 회복하시면 됩니다. 다시 하나님을 자랑하시면 되고 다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경험하시면 됩니다. 다시 하나님의 그 놀라운 복의 맛을 찍어 맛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 고백이 회복되는 순간 우리의 신앙의 자존심은 다시 세워지고 여호와의 영혼은 다시 일어나고 하나님은 여러분의 삶 자체를, 이 전체를 새롭게 하실 겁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나 혹여나 지금 힘들고 계시다면, 앞으로 힘들 것 같으시다면 하나님께 돌아갈 용기는 그것을 기억하고 경험했던 것을 되살리는 겁니다. 그러니 한 주간의 삶을 살아가실 때에 내 삶이 그리스도인답지 않다고 생각하십니까? 내가 여전히 오늘도 무너졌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면 다시 일어나십시오. 다시 회복하십시오. 다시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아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